안녕하세요. SK루브리컨츠 윤활유사업본부 전용재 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직접 카메라를 든 이유는 친환경 용기가 나왔어요. 지크제로라고 국내 최초거든요. 그래서 제가요, 직접 좀 소개해드리려고요. 일단 지크제로는 윤활유 자체가 달라. 기본적으로
윤활유에 기유가 가장 좋아하는 끈적거리는 고급기유, 유베이스 플러스. 이게 기유사에서 제일 좋은 거예요. 이게 들어가서 엔진 효율이 진짜 좋아져요. 연비가 기가 막혀. 여기에 특허받은 제로테크 첨가제. 이게 들어가서 엔진을 필름처럼 싹 감싸 안아줘요. 그러니까 엔진 걱정 제로.
기가 막히죠. 윤활유 자체도 친환경인데 용기까지 친환경인 거 알고 계세요? 국내 업계 최초로 재생용기를 사용하고 마개, 라벨 모두 단일 소재야. 이물질이 없어요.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동고동락하며 밤잠을 설친 동료들을 만나러 갈 건데요. 지금 소개해드릴게요. 마스크 끼고 짠! 어? 이분들이 친환경 용기 탄생의 주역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왜 모였죠? 왜 모였을까요? 왜 모였을까요?
뭐라고 뭐 멘트를 해야 돼?
<laughs> 에스케이 루브리컨츠에는 윤활유 제품 전문가는 많아요. 근데 남들이 가보지 않은 윤활유용 재생용기와 단일 소재를 개발하려고 하니 막막했습니다. 해서 에스케이종합화학의 패키징 사업부 박소영 과장님과 SK이노베이션 화학연구소의 박종상 수석연구원님을 통해 수많은 장애 요인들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었고요. 그럼 과장님, 단일 소재를 적용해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어, 단위 소재를 적용을 할 경우에는 재활용 등급이 높아지고요. 또한 이 용기에 대한 재활용성이 높아져서 이 폐플라스틱에 대한 업사이클이 용이하게 됩니다. 이 용기 안에 있는 마개의 경우에는 원래는 알루미늄과 종이로 되어 있었는데 이 용기 재질과 동일한 피이 발포체로다가 동일하게 맞춰져 있어서 누유 테스트까지 안전하게 통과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수석님, 재생용기에 대한 품질을 어떻게 해결하셨나요?
우선 윤활유 용기를 회수해서 다시 윤활유 용기로 만드는 방안이었는데요. 재생원료는 기존 소재 대비 약 칠십 퍼센트의 퍼포먼스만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를 보다 물성이 높은 자사 제품으로 보강을 해서 혼합 사용이 가능함을 확인하였고, 삼 사가 함께 협업을 하여 실제 용기 제작까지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역시 SK이노베이션 기술력 최고! 또 다른 친환경 용기의 어떤 주역을 찾아서 한번 나서볼까요? 어?
우리 팀의 에이스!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윤활유 사업팀 김학재라고 합니다.
내가 퀴즈 하나만 좀 부탁할게요.
가시죠.
네. 지크제로의 장점을 세 가지를 삼십 초 이내에 얘기한다면?
첫 번째, 윤활유와 용기 모두 친환경입니다.
첫 번째. 오, 친환경. 두 번째.
이브이와 에스브이를 모두 추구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용기 원가를 십 퍼센트 절감하고요.
네.
씨오투 배출량을 줄어들게 합니다.
오. 세 번째.
순환경제 구축.
순환경제 구축. 무슨 말이죠?
국내 최초로 윤활유 용기를 다시 윤활유 용기로 재탄생시킵니다.
오. 친환경? 뭐 어렵지 않아요. 그냥 버리면 돼. 다시 돌아오니까. 지크제로. 이봐, 이거 봐. 튼튼해.